안녕하십니까. 박상규의 직설 시월 일일 수요일 방송을 시작합니다. 긴 설 연휴를 앞두고 초유의 국가전산망 마비라는 대형 악재를 만난 이재명 정권이 민심 수습에 안간힘을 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재명의 국정 지지도는 지난주 리얼미터의 오십이 퍼센트보다 이 점 일 퍼센트 더 떨어졌다는 한길리서치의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길리서치가 쿠키뉴스의 의뢰로 구월 이십칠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전국 만 십팔 세 이상의 남녀 천십사 명을 대상으로 어, 무선 자동응답 방식 에이아르에스라고 하죠. 구십칠 퍼센트, 그리고 유선전화 면접 방식 삼 퍼센트를 이 섞어서 병행해서 조사를 했는데요. 이 결과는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에도 올라와 있습니다. 어, 대통령 이재명이 국정운영을 잘한다고 응답한 사람은 오십 점 일 퍼센트로 그렇지 않다고 응답한 사람은 사십육 점 사 퍼센트로 나왔습니다. 어, 잘 모르겠다라는 응답은 삼 점 오 퍼센트였네요. 여론조사 기관이 다르긴 하지만 리얼미터의 조사에서 구월 한 달간 사 주 연속 떨어지기만 했던 이재명에 대한 이 긍정평가는 한길리서치 조사에서도 그 수치가 더 하락했습니다. 여론조사에서 중요한 건 이 수치 하나하나보다 이 트렌드라고 하죠. 이 추세, 이게 중요한데요. 이게 계속 하락세에 있다는 점이 눈에 확 띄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 여권은 이 여론조사 결과를 어, 애써 무시하려 하겠지만 뭐 일희일비하지 말자 이러면서, 하지만 내부적으로는 어, 이런 결과에 상당히 곤혹스러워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누구보다도 어, 이재명 자신이 꽤 충격을 받았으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뭐 이제 취임 넉 달을 향해 가고 있는데 지지율이 지금 어 최근에 오 주 연속으로 계속 떨어지기만 한다. 심각한 상황이죠.
당초 이재명 정권과 이 민주당의 생각은 추석 전에 대통령 지지율을 오십 퍼센트 후반까지, 되도록이면 육십 퍼센트에 가깝게 달성하고 이런저런 호재들을 홍보해서 뭐 선전해서 추석 밥상에 올라갈 민심을 육십 퍼센트 이상으로 끌어올린다는 야무진 꿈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희망은 한미 관세 협상의 이 장기간 교착, 제가 볼 때는 타결 기미가 경주 그 에이펙에서도 거의 없어요. 어, 이건 내년까지 넘어갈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저 조용히 버티라고 하면서 지금 윤석열 정부 때보다 거의 뭐 마흔일곱 배, 이건 물론 정권 출범 전까지입니다만 이재명 정권, 그렇게 지금 관세 부담이 무려 사조 육천억 원이나 지금 된다고 하는데, 이게 이재명 정권 출범 후에 여러분 아시다시피 올라갈 일이 없잖아요. 지금 관세 협상, 그 이전에 한미 정상회담 다 지금 잘 안 된 것으로 지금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마흔일곱 배의 부담보다 훨씬 더한 부담이 지금 기업들을 이미 짓누르고 있다고 봐야 합니다. 어, 산업자원부가 지금 서둘러서 구월 수출이 뭐 아주 좋았다 이런 결과를 냈는데 이것도 좀 더 뜯어봐야 됩니다. 그리고 폭풍 전야의 반짝 호조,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분석이기도 합니다. 거기에다가 기업들은 이렇게 자꾸만 어려워지고 막대한 피해를 보게 생겼고, 한미동맹은 지금 약화 일로로 가고 있죠. 그래서 이 안보 불안까지 여기에 가중이 되면서, 어, 사실상 그 희망, 이재명 정권의 뭐 육십 퍼센트, 어, 돌파 희망, 그 지지율, 어, 결렬, 무산된 것으로 봐야 됩니다. 더욱이 한길리서치의 조사에서는 더불어민주당이 지금 밀어붙이고 있는 게 있죠. 조희대 대법원장 청문회. 이건 조 대법원장뿐 아니라 두 명의 좌파 성향 대법관들까지, 대법관들까지도 어, 추미애가 부른 청문회에 안 나오니까 현장 청문회를 대법원에 가서 하겠다라고 지금 하는 등 아주 가관인데, 이 청문회 그리고 탄핵 압박이, 조 대법원장에 대한 탄핵 압박이 민심에 지금 역풍을 불러왔다는 사실을 짐작해야 하는 매우 의미 있는 질문 항목도 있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 청문회에 관해서 물은 결과 사십팔 점 구 퍼센트는 부적절하다고 응답했습니다.
적절하다고 응답한 사람은 사십삼 점 팔 퍼센트로 그 격차가 오 점 일 퍼센트나 부적절하다가 많습니다. 이 차이는 오차범위 아니긴 하지만 상당히 그 앞서 있는, 부적절이 앞서 있는 결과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연령별로는 골수 좌파 성향을 지금 뚜렷하게 보여오고 있는 사십 대 그리고 오십 대를 제외한 모든 연령대에서 이 조희대 대법원장 청문회는 부적절하다는 평가가 높았고, 그 중에서도 육십 대의 부정적 평가가 오십사 점 일 퍼센트로 가장 높았습니다. 이재명의 추석 전 지지율은 이 내년 지방선거의 풍향계로 읽힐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지표입니다. 과거에도 그랬어요. 어, 설이나 어, 추석 전에, 직전에 여론조사. 이게 이제 밥상민심, 어, 결정하고요. 어, 나가서 몇 달 뒤에 있을, 뭐 일 년 뒤긴 하지만 그 단초를, 지금 이재명 정권이 출범한 지 뭐 이제 넉 달도 아직 안 됐는데, 그렇다니고 본다면 얼마나 지금 기세가 등등할 때입니까? 그런데 지지율이 오 주 연속 하락하고 여러 현안에 대한 여론이 이렇게 안 좋다고 하는 것은, 어, 벌써 바람 방향이 심상치 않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것입니다. 어, 지역별로는요, 어, 이재명의 지지도가 부산, 울산, 경남에서 부울경이라고 하죠. 부정이 오십육 퍼센트로 긍정 사십이 점 이 퍼센트를 무려 십삼 점 팔 퍼센트포인트 차로 압도했습니다. 이 조사의 오차 범위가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 포인트인데요. 그 간격, 이 범위를 두 배 이상 넘어서는 큰 격차입니다. 자, 이대로 가면 더불어민주당은 부산 유일의 지역구 의원인 전재수를 해양수산부 장관으로 임명하고, 이재명이 부산에 직접 내려가서, 어, 박형준 부산시장 앞에 놓고 전재수하고만 웃으면서, 어, 티키타카 질문 주고받으면서 아주 힘을 한껏 실어주지 않았습니까? 그 소위 타운홀 미팅에서 뭐 해양수산부 뭐 부산으로 옵니까? 올해 안에 올 수 있어요? 이재명이 그렇게 묻자 전재수가 웃으면서 올 수 있습니다. 아니, 다 짜고 치는 얘기인데 그런 걸 방송하면서 박형준, 어, 국민의힘 소속 부산시장에게는 발언권조차 주지 않았다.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죠. 그렇게까지 해서 반드시 빼앗아 오려고 하고 있는 부산시장은 물론이고요. 경남도지사, 울산시장 등 소위 낙동강 벨트를 예, 이번에도 국민의힘에 내줄 가능성이 큽니다.
이재명 정권과 민주당은 내년 지방선거의 승패를 가늠할 중원이라고 하죠. 민심의 뭐 바로미터 이런 말도 하고, 충청권 그리고 강원권에서도 비상이 걸려 있습니다. 이 지지율 조사를 보면 그래요. 이재명의 충청 강원권 지지율은 사십일 점 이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그렇다면 대전시장과 충청남도, 충청북도지사, 강원도지사 자리는 지금 다 국민의힘 소속인데 세종시만 지금 이쪽 민주당 소속이잖아요. 이걸 거의 다 뺏어오려고. 왜냐하면 지난 대선 때는 그쪽 지역에서 많이 이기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지금 단단히 마음먹고 있을 텐데 이 사십일 점 이 퍼센트의 지지율로는 지난 대선처럼 여기를 의미 있게 석권하기는 물 건너간 상황 아니냐, 그렇게 보입니다. 이재명 정권 출범 후 한때 상승하는 것으로 나왔던 것이 있죠. 바로 티케이라 불리는 대구 경북 지역입니다. 여기서 이재명의 이번 지지율은 삼십구 점 이 퍼센트로 다시 추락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의 고향이 경북 안동이잖아요. 그래서 이 안동이 들어있는 경북도 또 대구시장을 탈환해 오겠다, 이런 의혹을 불태웠는데 그 이재명의 숙원도 역시 불가능해지지 않겠느냐, 그럴 공산이 커졌습니다. 이재명 지지율은요, 연령별로도 아까 말씀드린 이 좌파의 철옹성 나이대인 사십 대, 오십 대에서만 강세를 보였습니다. 사십 대는 오십오 퍼센트, 오십 대는 무려 오십구 점 사 퍼센트가 이재명의 국정운영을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정말 대단한 콘크리트 좌파 지지층입니다. 긍정평가가 가장 낮은 연령대는 삼십 대입니다. 사십삼 점 팔 퍼센트였고요. 십팔 세에서 이십구 세, 소위 우리가 이십 대 한참 팔팔할 유권자들 아닙니까? 어, 선거 연령은 십팔 세부터니까 십팔, 이십구 세를 조사합니다. 어, 여기서는 사십육 점 삼 퍼센트, 어, 그리고 육십 대는 사십칠 퍼센트, 칠십 대 이상은 사십육 점 이 퍼센트로 사공오공 이 연령층을 뺀 모든 연령에서 긍정평가가 이재명의 대선 지지율을 밑돌았고 오십 퍼센트에도 다 미치지 못했습니다. 양자 대결이 되면 다 진다는 뜻이에요. 특히 내년 지방선거에 최대 승부처로 지목되고 있는 서울에서 이재명은 사십칠 점 일 퍼센트의 지지율을 기록해서 현재 국민의힘이 차지하고 있는 서울시장직을 탈환하기에는 다소 역부족이라는 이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다급해진 탓인지 이재명은 어, 사회주의나 공산주의 국가에서나 볼 수 있는 물가 통제를 시사하는 매우 위험한 발언을 어, 구월 삼십일 국무회의에서 관련 장관들을 쭉 다 불러대면서 쏟아냈습니다. 특히 공정거래위원장 주병기에게 가격 조정 명령이 가능하냐 그 여부를 물었는데요. 이재명은 밀가루, 설탕같이 서민들이 주로 먹고 쓰는 식료품 가격이 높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이재명이 그러면서 가격 조정 명령이 가능하자고 하냐고 묻자 주병기는 가능한 것으로 안다고 답했습니다. 가격 조정 명령이란 것은요, 특정 상품이나 용역, 서비스 가격이 부당하게 겨-, 결정될 위험이 있다고 정부가 판단하면 그 경우에 강제로 가격을 내리도록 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아, 이게 법에는 있는 제도란 뜻이에요. 하지만 실제로는 이천십사 년, 지금으로부터 십일 년 전에 당시 박근혜 정부의 교육부가 전국의 초등학교 삼, 사학년 교과서 서른네 종, 그리고 고등학교 교과서 아흔아홉 종류에 대해서 가격 조정 명령을 내린 바가 있, 있는데 그게 유일한 그 사례였다고 합니다. 이것도 지금 말씀드린 대로 다 교과서예요. 그러니까 공공성이 매우 강한 그런 교과서의 가격에 대해서는 담합으로 보고 공정거래위원회를 통해서 가격 조정 명령을 했었다는 뜻입니다. 어, 그거는 이제 당시 교육부가 그렇게 한 것이고요. 어, 교육부가. 어, 공정위는 그런 것을 한 적이 없습니다. 어, 물론 공정위에도 시장을 지배하는 사업자의 남용 행위가 있을 때, 음, 남용, 어, 권력 남용 행위가 있을 때 가격의 인하, 즉, 어, 이제 값을 내려라 이렇게 명령할 수 있고, 해당 행위의 중지 또는 그 밖에 필요한 시정 조치를 명할 수 있다고 공정거래법 제칠 조에 명시돼 있다고는 합니다. 그러나 공정거래위원회는요, 지난 천구백팔십일 년 전두환 정부 때 설립된 뒤 단 한 번도 이 가격 인하 명령을 실제로 내린 적은 없다고 합니다. 좌파 정권이 뭐 툭하면 군사정권이다, 뭐 권위주의 정권의 끝판왕이다 하고 맹 비난하는 게 바로 이 단골 소재가 전두환 정권 아니겠습니까? 그 전두환 전 대통령 정부 때 만들어졌고 그때도 이게 한 번도 실제로 내려진 적이 없다는 뜻이에요.
전문가들은 이게 왜 그렇게 안 내려진 것이냐, 여기에 대해서 이 물가, 이 가격을 얼마나 높이는 것이 소위 독과점 기업의 남용 행위인지 판단하는 것 자체가 대단히 어렵다. 쉽지 않기 때문이다. 기준이 뭐냐 이거예요. 그 기준 자체가 애매하다는 겁니다. 만약에 이재명이 말한 대로 이 공정거래위원회의 공권력을 발동해서 명령을 한다면 그 명령 자체가 이재명 같은 그 집권자의 자의적인 판단, 그러니까 자기 마음에서 이게 비싸다 하면 비싼 거다 이렇게 하고 그거 내려 이렇게 어, 명령할 소지가, 그걸 자의적 판단이라고 하죠. 아, 그렇기 때문에 팔십일 년에 세워진 뒤로 공정위가 실제로 이 가격명령, 조정명령을 내린 적은 한 번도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걸 지금 이재명이 써서 물가를 떨어뜨려 가지고 지금 민심을 잡으려 하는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무엇보다도 이 가격 조정 명령이라는 것은 그 용어 자체가 어, 풍기는 어감에서도 볼 수 있듯이 자본주의 시장경제 원칙에 전혀 맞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도 들어보셨을 그 경제학의 고전 국부론을 쓴 어, 영국의 애덤 스미스, 원래 이 사람 스코틀랜드 사람이긴 하지만요. 그 애덤 스미스가 말한 게 그 유명한 Invisible Hand라고 해서 보이지 않는 손이라는 거, 여러분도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서 시장의 가격이 결정되는 거예요. 수요 공급의 원리에 따라서 결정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심지어 북한 같은 데서도 장마당에서는 보이지 않는 손이 여러 물품의 가격을 결정합니다. 김정은이 명령하는 그런 시장에서는 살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런 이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한 시장의 이 가격 결정 기능을 가로막는 그야말로 반자본주의적 조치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재명은 또 어, 윤석열 정부의 각료들 가운데 어, 뭐 디테일에 강하다, 일 잘한다 하고 하는 이유를 내세워서 유임시킨, 유일하게 유임시킨 농림축산부 장관 송미령을 상대로 왜 한국 바나나가 일본보다 비싸냐, 어, 필리핀보다도 비싸냐, 이런 그냥 막무가내식 황당한 질문을 아주 집요하게 해서 송미령이 아주 쩔쩔매면서 답변을 했고, 뭐 설명해도 잘 영 못 알아듣는 것 같아요. 이재명은. 어, 웬만한 사람은 다 그 이유를 아는데, 아 그게 다 가격 결정 기능이 구조가 달라서 그런 거 아닙니까?
그리고 어, 일부에서 하는 얘기는 어, 뭐 그게 수입선이 다르고 한데 그런 거 모르고 왜 바나나가 우리나라에서 일본보다 비싸고 필리핀보다 비싸냐라고 어, 농림축산부 장관 몰아대면 뭐 답이 나옵니까? 그래서 송미령은 물론 주변에 그 의식 있는 각료들도 말은 못했지만 무척 당황했다고, 황당해했다고 전해집니다. 밖에서는 미국에게 뺨 맞고 뒤통수 맞고 수모당하고, 국내 여론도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좋지 못한 채 사상 최악이라는 지금 평가를 받고 있는 국가전산망 마비 사태까지 거의 해결하지 못한 채 추석 연휴에 들어가야 하는 이재명 또 이재명 정권의 다급함을 뭐 이해를 할 수는 있겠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은 과유불급, 즉 지나치면 못 미친 것만 갖지 못하다, 그것보다 못하다, 이런 그 유명한 명언을 말해주고 싶습니다. 이게 될 일입니까? 지금까지 박상규의 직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